안녕하세요. 사업도우미 사도입니다. 오늘 할 얘기는 연필깎이에 대한 건데, 제가 저기 딸아이가 있는데 그 유치원을 졸업을 하면서 유치원에서 이제 선물을 받았어요. 선물을 받았는데 이게 이제 연필깎이를 받았어요. 연필깎이를. 아마 이제 초등학교 가면은 이제 공부 열심히 해라 뭐 요런 뜻이겠죠. 그런데 이제 연필깎이를 딱 보니까는 제가 어렸을 때 봤던 연필깎이인 거예요. 그게 그러면 한 얼마 됐을까? 한 30년 됐을까? 그런데도 그대로 있더라고요. 와, 지금까지 판매되고 있어가지고 놀래가지고, 와, 얘 아직까지 판매되고 있나. 이거 아마 지금 영상 보면은 아마 이거 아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저희 학부모 분들 나이대가 대충 요거 이제 썼을 나이대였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가 아직도 있어서 이거를 한번 좀 찾아보다가 한번 요거를 좀 디자인 형태잖아요. 이런 형태 자체를 보고도 상표로 등록이 되나 이거를 한번 좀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왜냐면 이제 이 형태를 봐도 이거 그 회사 건가 이렇게 딱 떠오를 정도거든요. 이 회사를 좀 알아봤더니 이 회사가 이제 샤파라고 부르더라고요. 이 연필깎이를. 근데 이제 이 샤파는 이제 이 TT 경인이라는 회사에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TT 경인이 회사 제조사고 거기서 나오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샤파가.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된 그런 연필깎이도 있고 이렇게 증기기관 모양의 연필깎이도 있고 해요. 이 기업이 저 보니까 엄청 오래됐어요. 1959년도, 그러니까 업력이 한 65년 됐다고 하는데, 막 우리나라가 보자, 1945년도에 광복했죠. 그리고 6.25가 50년도 일어났으니까는 거의 이제 59년도니까 그러니까 뭐 있겠어요. 건물도 많이 없고 막 진짜, 응? 거의 우리나라 평평할 때 그때부터 이제 아동용품을 취급을 해서 그걸 지금까지 끌고 온 거예요. 그래서 업력이 이렇게나 오래됐는데 의외로 홈페이지는 또 가보면은 되게 소소해요. 홈페이지 밑에 링크에 남길게요. 그래서 엄청 소소한 회사고, 의외로 제품 소개도 되게 심심해요. 그냥 이제 이 증기기관차 연필깎이 한 1980년도부터 우리가 출시했다. 그냥 이렇게만 돼 있어요. 화려하게 이렇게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안 써 있어요. 그래서 이제 크레파스랑 연필깎이 이런 거를 판매하고 있는 TT 경인이라는 업체였습니다. 대단하죠, 업력이. 엄청 길어. 그래서 한 가지 이제 궁금한 게 이런 이제 디자인 자체도 이게 상표가 될까? 왜냐면 이제 산업재산권은 디자인권이 따로 있고 상표권이 이렇게 있거든요. 디자인권 될까? 했는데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됩니다. 외적 형태도 상표가 돼요. 근데 무조건 되는 건 아니에요. 무조건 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무조건 되는 건 아니고 <clears throat> 그 요건이 필요한데, 간단하게 말해서 유명해져야 돼요. 엄청 오래 써서 오래 쓰기도 하고 유명해져야 돼요. 네, 그런 이제 실제로는 이제 요거를 입체상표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외적인 형태 자체를 가지고 이거를 보호해주세요라고 특허청에 신청을 했을 때는 아마 특허청에서 이제 자료를 요구해요. 이게 이제 얼마나 오래 썼냐, 뭐 많이 썼냐, 뭐 사람들한테 유명해졌냐, 이런 대량의 자료를 요구해요. 이거는 좀 이제 좀 특수하게 좀 등록을 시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왜 그러냐면 이제 그 외적인 형태 자체는 디자인권으로 원래 보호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요 상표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외적인 형태는 보호가 안 되는데, 이걸 너무 오랫동안 사용을 하니까 사람들이 이 외적인 형태만 봐도 그 어떤 회사께 떠오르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게 대표적인 게 이제 이런 것도 있고, 그 빙그레 바나나 우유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이렇게 생긴 거 이제 우유가 담겨 있으면 우리가 내용물을 떠나서 이제 어떤 우유인데 이렇게 항아리 모양의 병이다 이러면은 그 빙그레 거 바나나 우유가 떠오르는 거죠. 그리고 요구르트 병, 그죠? 그 특별 요구르트 병, 코카콜라 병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런 것처럼 이 연필깎이도 아, 그 정도 인지도가 쌓였다 이렇게 보면서 이것도 이제 지금 상표로 등록이 잘 돼 있습니다. 다행히. 그러면 이것도 궁금할 수 있어요. 왜 굳이 상표로 받아야 되냐라는 거 궁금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근데 받을 수 있으면 상표로 받는 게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무나 받을 수 없다 그랬죠? 그러니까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면 받을 수 있는 게 좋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디자인권 같은 경우에는 특허청에 이제 신청한 날로부터 20년 뒤에, 그러니까 이게 심사 끝나고 또 이제 등록 이렇게 되는데, 어찌됐건 등록 이후에 발생되지만 이 유통기한이 출원한, 이게 특허청에 신청한 대로부터 20년 이렇게 딱 있어요. 딱 픽스가 돼요. 그 이후에는 이제 소멸이 되는 시기입니다. 근데 상표 같은 경우에는 10년마다 돈을 납부하고 계속 갱신을 해요. 계속 갱신을 하니까 어찌 보면 이거는 계속 만약 사용해 준다면은 반영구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권리다. 그래서 이제 영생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나무가 좀 영생 느낌 나게 가져왔고, 두 번째는 이건 뭐 저기 그 뭐 상표로 등록받으면 좋다라는 느낌보다는 이제 부수적인 건데, <clears throat> 어찌됐건 보면은 이제 인지도가 엄청 있는, 그 외적 형태 자체가 인지도가 되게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경우들이, 예를 들면 저기 그 바나나우유 같은 것도 그 용기 형태가 유명하니까 어떤 화장품 업체랑 같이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제품도 출시하기도 했고, 저기 얼마 전에 다룬 그 곰표 같은 것도 있죠. 브랜드 자체가 유명하니까 그렇게 콜라보레이션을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브랜드가 유명해도 콜라보레이션 하지만 이렇게 용기 자체도 이제 콜라보레이션 그것도 된단 말이죠. 그때 아마 매개체가 이제 될 수 있는 게 이제 권리, 라이센스 개념의 이제 상표가 되기 때문에 상표로 등록받으면 좋다, 그렇게도 쓸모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연필깎이 어찌됐건 저는 오늘 준비하는 건 내용은 여기까지인데, 우리 연필깎이 지금까지도 계속 잘 만들어주고 계셔가지고 참 TT 경인한테 참 감사드리고, 요 증기기관 열차 이거 저도 이거 막 어렸을 때 엄청 사용했는데 보니까 막 옛날 생각도 나고 그러네요. 근데 이 한 기업이 이렇게 60년 넘게 끌고 오기가 정말 쉽지 않거든요. 하여튼 존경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And her gold is not in her. She's a